근데 역시 오랫동안 쌓아왔던 그런 기량이 아무리 아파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목소리가 참 풍성하게 들리면서도 애절하게 들리면서도 기쁨도 있었고 슬픔도 있었고 가진 모든 게 다 담겨져 있는 그런 자기의 기량을 충분히 발휘했다고 생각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근데 저는 조금은 다르게 들렸어요. 근데 사실 정신 차리고 부르셔야 되거든요. 이 노래는 내 서러움이 아니라 이거는 고향 잃은 서러움을 해야 되는데 본인의 서러움이 너무 많이 들어간 건 아닌가. 감정이 너무 과해서 본인 노래인 양 막 빠졌어요. 그냥 정신없이 빠졌어요. 근데 사실 정신 차리고 부르셔야 되거든요. 이 노래는 좀 담백했어야 되지 않나라는. 정미애 씨 노래 잘하는 거는 온 국민이 알고 있습니다. 근데 모든 기량을 지금 한 번 무대에 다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러지 않아도 돼요. 왜냐하면 이미 정미애니까. 아셨죠?
네, 감사합니다.
우와. 어렵다.
와, 진짜 디테일하시다.